예, 1월 20일 토요일입니다. 비가 촉촉이 내리고 괜찮네요. 뭐 공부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일부에서, 그죠? 일부에서 여러 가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막 했는데, 그 SMR은, 그죠? 시대적인 어떤 흐름이에요. 결국은 도래하겠죠. 우리나라도 보면요, 어떤 반도체 공장을 엄청나게 지어요. 왜? 전쟁이죠, 전쟁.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공장을 어떻게 해요? 미국에서도 불안하잖아요. TSMC가 언제 중국으로 넘어갈지 모른다. 불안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미국에다 지어. 삼성한테도 하이닉스한테도 미국에다 공장 지어. 그러니까 미국 시장을 포기하냐, 짓느냐, 둘 중에 하나죠. 어쩔 수 없이 막 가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 대만은 조금 왠지 불안해요. 그러니까 새로운 협력업체를 만들어야 되겠다. 한국 아니면 일본인데, 일본은 또 어떻게 해요? 불안하죠. 왜? 지진 때문에. 이번에도 그죠? 강진이 났죠. 일본에 강진이 나니까 모든 IT 기업, 반도체 기업 다 올스톱 됐죠. 뭐 대충 추정으로는 뭐 한 11조 이상의 손실을 입었다. 그래 이야기하는데, 문제는요, 일본에다 반도체를 공장을 짓는다는 그 자체가 많은 사람들이 리스크를 안고 있는 거예요. 또 대지진 나타나면 이거 쫄딱 망하는데 투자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 보면 대만도 안 돼, 일본도 안 돼요. 선택은 한국밖에 없죠. 그럼 한국은 기업들은 뭐 못 이긴 척하고 열심히 공장 지어주는 거예요. 공장 지으면 어떻게 해요? 그 공장을 짓는 과정에 있는, 그죠? 그 어떤 뭐 소부장 이런 관련된 회사들 중에 공장을 짓는데 직접적인 수혜를 보는 회사들, 업종은 좋은 거예요. 신바람 난 거예요. 그죠? 여기도 공장 짓고, 여기도 공장 짓고, 여기도 공장 짓고 하니까 일거리가 엄청나게 늘어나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은 또 유심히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뭐 내가 어떤 종목, 어떤 그런 거를 그림을 그릴 때 여러 가지를 봐야 된다. 근데 최근에는 그죠? 그 서울 코엑스, 그 세미콘 2024 여기에서 소부장을 하니까 더 열심히 관심을 봐야 되겠죠. 어쨌건요, 인공지능 세상이 계속 진행이 되면 뭐라고 했죠? 똑똑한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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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해 줘야 된다. 데이터가 많이 생겨서 빅데이터가 되면 전력을 많이 쓴다. 전력을 많이 쓰면 거기에 필요한 뭔가를 제공해 줘야 되겠죠. 근데 트럼프는 어떻게 해요? 트럼프는 그죠? 그 어떤 뭐 청정 에너지 뭐 이런 거 싫어하죠. 트럼프는 뭐래요? 아, 이건 무슨 뭐 기후 협약 뭐 다 필요 없어. 그 구라야. 그냥 나는 뭐 화석연료 쓸 거야. 기존에 하는 거 할 거야. 막 그래 흘러가요.
그나마 또 뭐 비슷하게 가는 거는 뭐 소형 원전 이런 거는 또 긍정으로 가죠. 그래서 SMR 시장은 또 앞으로도 인공지능이든 반도체든 결국은 필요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시장. 그리고 결국은 뭐죠? 빌 게이츠가 투자를 해서 대박 안 터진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빌 게이츠를 믿고 소형 원전은 꾸준히 봐야 돼요. 근데 비싸면 안 하죠. 비싸면 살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뭐든지 아무리 좋은 재료 테마도 비싸면 사면 안 돼요. 그래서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겠죠. 타이밍을 기다리다 보니까 최근에요, 우리나라 그 정부에서 그 재밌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정부에서 그 정부 혁신형 SMR 기술 지주 회사를 설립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그런데요. 그 말은 뭐죠? SMR 이 테마가 다시 부활할 수도 있는 명분이 생긴 거예요. 반도체 공장, 인공지능, 그 다음에 정부에서 SMR 기술 지주 회사를 설립하겠다. 이것만큼 좋은 타깃이 어디 없어요. 그러면 세력들은 이걸 놓치지 않겠죠. 그러면 주가가 이만큼 높은 위치에 있으면 그거는 폐기. 근데 바닥을 기고 있다. 어디가 바닥인 줄 모른다. 그죠? 어디가 바닥인지도 모르는데 이 정도의 파워가 들어온다? 그죠? 힘의 논리죠. 힘의 논리. 물리학의 법칙. 멈추고 있는데 얘보다 더 큰 힘으로 밀면 얘가 밀리지. 정부에서 하겠다는데, 정부 혁신형 SMR 기술 지주회사를 설립하겠다는데 세력들이 그냥 둘까요? 그러면 또 이제는 관심을 갖는 거죠. 그죠? 그 어떤 뭐 SMR이 시대적인 어떤 흐름하고 안 맞아서 빠졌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뉴스케일 파워 회사라가 SMR 회사가 주가가 80% 폭락을 하고 얼음 만들었는데 다시 얘가 부활을 할 수 있는 기회다. 그러면 그 SMR 관련주들 뭐 한두 종목 편입해 놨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래 보면, 그죠? 전통적으로 보면 약간 SMR 하면 탄력이 좀 있었던 게 뭐 우진도 포함은 되긴 되는데요. 우진은 그 지금 우진 엔텍 신규 상장 거기에 대한 영향이 좀 더 크거든요. 그리고 그 외에 보면 뭐 그죠? 보성 파워텍 이런 애들 탄력 좋죠. 아니면 지금 현재에서 좀 안정적이다고 보면 뭐 소형 원전이나 뭐 수소, 앞으로 그 현대에서 또 수소도 테마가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그 복합적으로 많이 본다 하면 뭐 일진파워 이런 것도 뭐 편입해놔도 뭐 나쁘진 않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큰 어떤 이제 흐름을 보는 거예요. 흐름을 보고 대응을 하는 거죠.
질문 중에요. 그 투명 마이크로 LED 요것도 이번에 그저 CES 2024에서 선보여서 핫했죠. 근데 얘가 아직까지는 비싸요. 그 어떤 뭐라 해야 되죠? 아직까지는 그 어떤 제작 원가가 너무 비싸니까 이걸로 테레비 하나 만들면 한 1억에 판매해야 되는데 1억 원짜리 테레비를 살까? 팔릴까? 이런 거죠. 근데 어디나 처음엔 다 그래요. 처음에 LED TV 42인치 나왔을 때 롯데백화점에 뭐 이거 1,000만짜리 테레비다 하고 전시되고 했는데 지금 뭐 그냥 그죠? 인터넷 가입하면 사은품으로 나눠주죠. 이런 식으로 기술의 발전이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투명 LED, 마이크로 LED 관련돼서 무조건 봐야죠. 근데 이번에는 CES 2024로 한번 테마가 형성돼서 한번 쭉 급등을 했다. 이후에 막 쭉 빠지겠죠. 빠지면 다시 또 어떤 시기를 노리는 거죠. 테마 이후의 시기를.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세상을 뭐 바라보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죠? 환율 질문이 있었죠. 제가 봤을 때 환율이 요동치죠. 막 1,300원 넘어가 난리가 났죠. 뭐 전쟁 때문에 그렇다고요. 저는 그래 안 봐요. 범인은 국민연금. 국민연금이 범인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국민연금이 지금 그죠? 그 올 초 한 보름도 안 지나서 국내 시장 주식 한 3조 넘게 팔았다 했죠. 얘 계속 팔아치워요. 계속 팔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국내 주식 비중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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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일 거예요. 계속 판다는 이야기죠. 팔아가지고 뭐 해외 주식 사고, 해외 주식 사고, 뭐 최근에는 그 코인, 그렇죠? 결국 하게 돼요. 돈 되면 다 하죠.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제가 느꼈을 때는 그래요. 앞전에 그죠? 미국에 이제 그 코인 관련해서 그 어떤 선물 ETF는 그 전부터 있었죠. 근데 이번에 승인한 거는 그 코인 현물 ETF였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걸 불어 안 한다 그랬죠. 영원히 안 한다는 그 뜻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왜? 국민연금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 벌써 그거 막 사들이고 돈질을 하고 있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요. 영원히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시스템이 구축이 안 됐다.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시스템이 구축이 되고 나면 승인할 거다. 이렇게 보는 게 합당하지 않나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식시장에 돈들이 빠져나갈 수 있죠. 개인들도 빠져나갈 수 있죠. 아이고 막 국내 시장 어렵고 힘들어. 안 해. 차라리 코인 할래. 이탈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심각하죠.
그리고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들 막 팔아치우는 거예요. 팔아가지고 그거를 달러로 바꿔서 해외 주식, 뭐 인도, 뭐 베트남 어디고 뭐 투자를, 그죠? 저거는 분산 투자죠. 근데 주식쟁이인 우리 입장에서 보면 기분 더러운 거예요. 끝없이 팔아치우니까. 그죠? 시장 조성자, 기관, 외인들하고 싸우라고 모든 지위와 권한을 줬는데 어떤 해야 될 책무는 포기하고 엄한 짓만 하고 돌아다니고 아군한테, 그죠? 총질하고 있죠. 지금은요, 개인 때려잡는 거는 기관이에요, 기관. 그리고 또 뭐 하고 있어요? 국내 주식은 다 팔아주고 나는 공모시장에서 도박판, 공모놀이만 할래요. 이번에 그 우진엔텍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올 초잖아요. 올 초 처음 스타트잖아요. 여기서 시초가를 한 200% 이상 붙여가지고 막 상한가 만들어가지고 개인이 달라붙고 해서 이거 왕창 팔아먹었다 하면 기관들이 환호하겠죠. 와, 신난다. 올해도 먹힌다. 계속 해먹자. 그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럼 현대힘스나 뭐 화장품 그 관련주 뭐죠? 이런 식으로 한 줄줄이 막 2월 초까지 막 쫙 나오는데 완전히 도박판으로 변하는 거예요. 가면 개인들은, 돈 잃은 개인들은 2차전지, 뭐 에코프로, 뭐 포스코 실지, 2차전지에서 돈 잃은 개인들이 어떻게 해요? 2판, 4판, 이래 된 거, 있는 거 없는 거 팔아가지고 따따블 놀이로 한번 마지막 배팅 치보자. 진짜 도박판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웬만한 개별 종목도 또 거래도 없이 줄줄줄줄 흘러내려요. 거기에 대한 대비는 충분히 해놓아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우진엔텍 그 흐름이 또 뭐 200몇 뭐 10% 올라가 상한가 만들고 이러면 장 쓰레기로 변하는 거예요. 주범은 기관이다. 그 요즘 기관들이 그 수량 많은 거, 기존의 기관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손절 많이 쳐요. 바닥에서 또 손절치고 바닥에서 손절치고. 기관 입장에서는 국민연금에서 아 이거 내 돈 아닌데 뭐 상관없어. 그러고 있다니까요. 근데 만약에 그 코인 현물 ETF까지 승인 준비를 하고 그런다면 더 팔아치우겠죠. 그렇다면 국내 시장은 외인 맘대로, 기관은 스스로가 자기 지위를 포기했으니까 계속 팔아만 제끼니까 시장은 외인 맘대로 되는 거죠. 외인은 선물 옵션, 뭐 미니 옵션 이런 거 이용해서 지금 마음대로 지수를 띄웠던 폭락시켰던 지금 마음대로 이제 주물락주물락 하는 거예요. 그럼 개인들은 이리 어디 터지고 저리 어디 터지고 그럼 난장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도박판으로 변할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은 시총 큰 거, 시총 크다는 건 뭐죠? 개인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이런 주식은 안 보는 게 낫다.
기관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은 위험하다. 안 보는 게 낫다. 무조건 시총 작은 걸로 기관들이 보유하지 않을 만한 걸로 하든지, 아니면 최근에 엄청나게 하락을 했는데 그 하락 주범이 기관 매도다. 그런 종목을 뭐 찾아야 된다. 저는 그런 식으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 환율은요, 전쟁이다 뭐다 이런 거 아니에요. 연기금이 범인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겁낼 건 없다. 그리고 1300 몇십 원 이런 식으로 환율이 고점을 형성하면요, 새로운 외인 자금들이 들어와요. 왜? 한 차익을 노리러. 주식도 사고 한 차익도 노리고. 그러니까 어떤 환율이 확 오를 때는 약간 위험하지만 어느 정도 올라가면 외인들 입장에서 요 정도면 꼭 먹고 알 먹겠다 하면 또 새로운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굳이 뭐 두려워한다, 무서워한다, 뭐 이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뭐요, 또 다음 주는 변수가 많아요. 또 공모시장 도박판으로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이런 것도 보고. 그러니까 현금 들고요, 다 해야 돼요. 현금 내가 있다고 그걸 어떻게 뭐 주식 사고 싶어 안달을 지기면 안 돼요. 지금 뭐 100장이에요, 100장. 왜? 주식 도박판 벌어지면, 공모주 놀이 벌어지면 거래도 없이 줄줄줄 개인들이 막 다 집어 던져. 도박 자금 마련한다고. 그런 거 똥값에 사들일 수 있는 찬스인데 왜 현금 들고 막 초조해가지고 현금만 있으면 주식 못 사가 안달이고, 막상 사고 나면 또 불안해가지고 막 초조하고. 그게 개인들의, 그죠? 태생이 그래요. 그거를 극복해야 돼요. 현금 들고 느긋해야 돼요. 때와 타이밍을 봐야 돼요. 지금 내가 살 자리인지 피해야 될 자리인지 구경해야 될 자리인지 그거부터 구별해요. 그거를 극복하자고 매 지금 시장 전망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안 보고 아무것도 안 보고 맨날 돈 있으면 이거 살까요? 이거 살까요? 그러면 망해요. 그죠? 그럼 무조건 조심해야 된다. 예. 어쨌든 뭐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에 또 어떤 뭐 새로운 거, 그죠? 종목 공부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어쨌든 전반적인 어떤 시황은 이 정도 됐습니다. 뭐 질문 답변 다 했죠? 예. 그렇습니다.